다육이의 상토도 배수성이 좋아야 하고 물을 좋아하는 고사리도 배수성이 좋아야 되죠. 똑같이 다 배수성이 좋아야지 된다. 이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일까요? 네.
엽병은 근경과 관절로 연결되어 있고 엽씨는 단엽 내지 우상으로 심열한다.
이게 우리말 맞나요? 안녕하세요. 논스톱 식물집사 아피스토입니다. 오늘은 제가 키우는 일명 악어 고사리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악어 고사리와 함께 고사리 키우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려고 합니다. 이 고사리는요, 최근에 많은 분들이 이 악어 고사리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져주셔가지고 정식으로 좀 소개를 해드릴 겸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악어 고사리를 소개하는 영상이기는 하지만 여러분이 키우시는 고사리와 한번 특징을 비교를 해보시면은 고사리 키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악어 고사리를 소개를 하면서 고사리를 잘 키울 수 있는 화분 조건, 그리고 흙 배합법, 물주기와 광량 등에 대해서 같이 소개를 하겠습니다. 이 보시면은 어, 악어의 등껍질을 닮았다고 해서 네, 악어 고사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식 학명은 Microsorium musifolium crocidolirus. 네, 굉장히 길죠. 이게 보시면 진짜 악어 등껍질 닮지 않았나요? 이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다른 고사리하고는 좀 다르게 네, 바로 줄기에서 잎 한 장이 나와 있는 걸 볼 수 있죠. 이 고사리가 이 고란촉과 창일엽 속해 있기 때문인데요. 이 창일엽 속에 속하는 고사리의 특징이 어떤 건지 제가 궁금해가지고 꽃보다 아름다운 고사리의 세계라는 책을 한번 찾아봤어요. 나온 지는 굉장히 오래됐는데 고사리 도감으로는 뭐 이만한 책이 없습니다. 여기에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속명은 그리스어 마이크로와 소루스에서 유래했는데 이것은 작은 포자낭군을 비유한 것이다.
근경은 옆으로 뻗고 지생 또는 바위나 나무를 타고 오르던지 착생한다. 근경의 잎에는 방패 모양으로 붙고 중심부는 격자상이다. 엽병은 근경과 관절로 연결되어 있고 엽씨는 단엽 내지 우상으로 심열한다.
이게 우리말 맞나요? 참 좋은 책인데 사실 식물학 쪽에서 이제 정의된 용어들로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런데 설명하기가 굉장히 힘든, 좀 번역이 필요합니다. 이게 왜냐면 한자어가 좀 많아가지고요. 그래서 안 되겠습니다. 이거 제가 번역을 한번 해봐야겠습니다. 네, 우리말을 우리말로 번역하는 네, 이런 특이한 경험을 제가 하게 되네요. 자, 자막의 하얀색 글자는 원문이고요. 빨간색 글자는 번역본입니다. 네, 잎은 창의 모양을 닮았고요. 한 개의 잎을 가진 무리의 식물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이 식물은 그리스어로 작다라는 뜻의 미크로와 포자 무리라는 뜻의 소루스에서 따왔는데요. 작은 포자 무리를 달고 있는 고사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줄기는 옆으로 뻗으면서 땅 위나 바위, 나무를 타고 오르면서 붙어 산다고 합니다. 그리고 줄기에 난 털은 방패 모양을 하고 있고요. 이 털을 확대해서 들여다보면 격자무늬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잎자루는 줄기와 이 관절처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고요. 잎의 모양은 이 하나면서 날개 모양으로 뾰족하게 찢어집니다.
네, 잎의 성질은 비교적 얇고 네, 잎맥은 복잡한 그물처럼 얽혀 있는데요. 잎의 가운데 굵은 줄에서 갈라져서 가장자리로 향하는 줄이 있습니다. 가운데 줄과 평행을 이루면서 그물코처럼 줄이 연결되고 다시 이 줄이 갈라지면서 여러 방향으로 줄이 퍼져 있는 거죠. 그리고 포자낭의 모양은 동그랗거나 타원형으로 되어 있고요. 잎이 흩어져 있거나 두 줄로 늘어서 있습니다. 포자를 감싸는 막은 따로 없고요. 약 오십 종이 아시아 열대 지역을 중심으로 분포하고요. 아프리카, 호주, 뉴질랜드, 폴리네시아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가지 종은 아메리카 대륙에 기화해서 살고 있다고 합니다. 좀 이해가 되셨나요? 이 번역하느라 애먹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 설명을 딱 다섯 자로 줄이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악어 고사리. 네. 이 창일엽속은 결국 잎은 하나, 잎맥은 그물 모양, 그리고 포자를 번식한다. 네, 딱 이겁니다. 이렇게 딱 정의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얘기했던 거 딱 이렇게 네, <laughs> 정의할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고사리는 다른 고사리들하고 달리 이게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윤기가 나요. 관엽식물처럼 아주 튼튼한 게 이게 특징입니다. 요즘에 좀 인기가 많이 있는 그 드라이나리아도 이 고란초과예요. 그래서 고란초과들이 보면 대부분 악어고사리의 잎맥의 패턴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물처럼 복잡한 잎맥을 갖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제가 키우고 있는 이 무늬 드라이나리아인데요. 자세히 보시면 네, 악어고사리처럼 그물 모양의 잎맥 패턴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잎맥의 패턴은 비슷한데 여기에서 잎 모양이 뾰족하냐, 여러 갈래로 나눠져 있는 한 장만 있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고사리의 종류가 달라지는 거예요. 악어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잎맥이 다른 고란초과보다 강하고 그래서 악어고사리라는 별명이 붙은 것 같아요. 물생활 하시는 분들은 사실 미크로소리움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익숙하거든요. 왜냐하면 수초 중에 미크로소리움으로 유통되는 것들이 꽤 있어요. 제가 키우고 있는 수초도 미크로소리움이 하나 있는데 보시면 잎맥이 비슷하죠. 네, 같습니다. 이 수초도 고사리입니다. 네. 음성 수초라 그래서요. 다른 수초들하고 달리 많은 광량이 없이도 자라는 것, 그것도 밖에서 키우는 고사리하고도 좀 비슷한 면이 있죠. 이 악어 고사리는 직접 흙을 배합했어요. 이천십구 년도에 제가 분양을 받아서 사실 잘 기억은 나질 않는데 배수에 신경을 많이 쓴 흔적들이 보입니다. 보니까 숯을 굉장히 많이 섞었고요. 굵은 난석, 뭐 수태, 바크도 있고요. 저곡토에 뭐 동생사도 있습니다. 무슨 잡탕 수준입니다. 제가 예전에 그 테라리움에 넣었던 배수층 흙을 상토에 같이 섞어서 썼던 기억이 나네요. 포인트는 수분을 많이 먹으면서도 공기의 흐름을 좋게 하는 배합토를 썼다는 것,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이때만 해도 제가 식물을 잘 모를 텐데 잘 섞었네요. 뭐 거의 얻어 걸린 것 같습니다. 고사리를 잘 키우는 팁으로 많이 이야기하는 게 이제 물을 말리지 말라고 하죠. 여긴 함정이 있어요. 무조건 물을 많이 넣어서 축축하게 하면 과습으로 죽습니다. 물을 좋아하지만 상토의 배수성이 좋아한다는 조건이 붙는 거죠. 배수성이 좋다는 거에도 또 함정이 있어요. 물이 잘 빠져나가야지 되긴 하는데 그냥 잘 빠져나가는 게 아니고 물을 먹으면서 빠져나가야 됩니다. 물을 안 좋아하는 선인장이나 다육이의 상토도 배수성이 좋아야 하고 물을 좋아하는 고사리도 배수성이 좋아야 되죠.
똑같이 다 배수성이 좋아야지 된다. 이게 어떻게 하라는 얘기일까요? 선인장의 상토를 보면 물을 머금지 말라고 마사토를 많이 섞습니다. 물이 그냥 쫙 빠져나가는 거죠. 이미 선인장은 많은 물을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상토에까지 물이 많이 머금고 있으면 썩습니다. 빨리 물을 빠져나가게 하는 게 목적이에요. 고사리는 들어온 물은 일단 잘 배출을 시켜야지 되는데 일부는 머금고 있어야지 돼요. 머금고 있으려면은 공기 구멍을 가지고 있는 난석이나 숯, 뭐 저곡토, 기능성 재료들이 필요한 거죠. 그래야지 이제 뿌리가 숨을 쉴 수 있는 거예요. 물만 잔뜩 머금으면 썩어버리는 거죠. 저는 빈티지 토분을 썼습니다. 아주 더럽죠? <laughs> 그런데 출처 불명의 빈티지 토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굉장히 숨을 잘 쉬어요. 공기 흐름이 좋다는 얘기죠. 제가 대품으로 키우는 알로카시아 핑크 드래곤도 제 생각에는 주워온 빈티지 화분이 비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텃밭을 가꾸는 지인 댁에 놀러 갔다가 한쪽에 버려져 있어서 얻어왔는데 이렇게 잘 자랄 줄 알았으면 더 얻어올 걸 그랬어요. 고사리 같은 경우에는 유약 바른 화분에 심어도 좋다고 하죠. 도자기 화분이면은 이제 더 배수가 잘 되게 해줘야지 됩니다. 물을 많이 머금고 있어야지 된다는 것 때문에 이런 유약 바른 화분을 추천을 하기도 하는데요. 토분도 괜찮습니다. 여름에는 조금 물시중 들기가 조금 바빠지긴 하겠죠. 예, 그리고 이 고사리는 저도 식물등 아래에서 키우고 있어요. 고사리가 이 음지식물이라고 해서 빛이 없어도 되는 건 아닙니다. 빛이 아주 강하지 않을 뿐이지 빛이 필요합니다. 산 속에 들어가면 고사리들이 자라고 있는 환경을 보면요, 광량을 측정하면 낮지가 않아요. 식물등으로 치면은 한 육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정도의 광량하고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실내에서 키울 때도 뭐 베란다 안쪽이나 뭐 이런 데 키워도 무방하다는 얘기예요. 그 대신 공중습도가 중요하니까 꾸준한 습도 관리도 해야겠죠. 그러니까 어떤 면에서는 쉽지만 까다로운 식물이 아닌가 싶어요. 그런데 이 악어 고사리를 포함해서요, 고란초과 고사리들이 잎맥이 그물처럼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그런지 잎 자체가 두꺼운 편입니다. 그래서 좀 건조에 강한 것 같아요. 아디안텀처럼 야들야들한 잎을 가진 고사리는 공중습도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습도 잠깐 놓치면 그냥 말라버리는데, 이런 고사리들은 뿌리 쪽은 습하게 키워야지 되지만 잎 쪽은 거의 일반 관엽식물과 비슷한 습도로 유지를 하면 충분히 잘 키울 수 있습니다. 아주 까다로운 식물은 아니라는 얘기죠. 고사리가 이 포자로 번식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고사리는 모태 솔로라는 얘기입니다. 식물은 보통 암수가 수정이 돼서 이 씨앗이 나오잖아요. 고사리는 암수 없이 그냥 클론처럼 복제가 돼서 포자가 날립니다. 여기에서 이게 번식이 되는 거죠. 어떤 면에서는 진화가 덜 됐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고사리가 고생대 때부터 살아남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짝을 안 찾아도 되니까요. 굉장히 스마트한 식물입니다. 이 고사리가. 짝 없이도 혼자 후대를 남길 수 있다는 건 굉장히 놀라운 일 아닙니까? 네. 포자로 번식하는 거는 일반인들은 굉장히 노하우가 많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리들은 식물 가지를 잘라서 새 식물을 만드는 이런 삽목법을 많이 사용을 하죠. 포자로 번식을 하면 대량으로 식물을 번식할 수 있지만 삽목을 하면 아무래도 그만큼 속도는 느리겠죠. 아, 근데 이 제가 지금 키우고 있는 악어고사리는 지금 포자가 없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는 고사리 삽목하는 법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그럼 오늘은 악어고사리 소개해드렸고요. 고사리 잘 키우는 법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